오늘은 모루 인형을 만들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오! 당기세요. 요거가 모루 실인가 봐.
음,
무지개로 할 거야? 엄마는 화이트로 할래. 이, 요런 실이 예쁘더라고, 만들었을 때. 밑에도 봐봐. 밑에 이 핑크도 있고. 어? 약간 연핑크도 있다. 그거 예쁘다. 촉감을 골라봐. 그럼 엄마는 핑크로 할게. 아연이는 화이트. 오케이.
네, 이거 다 끝나시면 다시 해주세요.
어.
음, 조금 납작해요. 뽀글이는 통통한데 얼굴이 얘는 납작납작해요. 음, 납작한 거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네.
아예 싫어? 그럼 공주는 다른 실 고를까?
그럼 다른 실에 엄마는 이런 느낌, 엄마는 좀 넓적한 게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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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귀여워서.
공주는 그럼 다른 실 골라도 괜찮아?
그럼 나 어떤 거? 무지개. 무지개? 이걸로?
네, 맞아요.
그래. 이걸로 그래.
우리는 실을 꽉 찬 상태에서 끝과 끝을 잡고 반을 딱 접어주세요. 음, 그리고 여기 고리가 걸리는 부분에 손가락을 두 개 끼울 거예요. 그쪽 말고 맨 밑에 쪽 이렇게 이렇게 미끄러지는 부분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고 여기 목을 잡고 두 바퀴 회전. 그렇지. 그렇지. 됐어요? <laughs> 다 까셨어요? <laughs> 그 다음에 팔은
근데 이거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젓가락 같아.
음. 음.
응, 그래서 튀김 젓가락.
요 대각면을 다 깔아주시고 두 번째 칸부터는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세 번째 자, 이제 손가락은 한 개만 남기고, 음, 한 개만 남기고 선생님 여기 세워볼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쪽에 끝을 잡고 두 개를 내 손가락에 있는 구멍으로 넣을 거예요. 그래서 쏙 뺄 거예요. 됐어? 그렇지. 구멍으로 넣어서 쏙 뺄 거예요. 그렇지. 다 빼지 말고 토끼 할 거예요? 곰 할 거예요?
토끼야.
토끼?
저도 토끼.
토끼? 요 정도 남길게요. 빼서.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조금 더 뺄까, 공주야?
이 정도?
네.
이 손가락, 다섯 손, 네 손가락 넣, 넣는 정도.
그렇지, 그렇지. 조금 더. 요렇게. 그렇지. 조금 더 당길까? 그렇지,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그 정도.
요렇게, 요렇게 하고 세워서 옆으로 뿅 귀 나와요. 응. 옆으로 뿅, 공주도 옆으로 뿅. 응. 그렇지. 이 상태에서 엄지, 검지 잡고 열려있는 부분을 딱 접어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귀도 잡고 두 바퀴 회전. 응. 반대쪽 귀도 두 바퀴 회전. 그렇지. 응. 그리고 얼굴을 보면 여기 손이 아래에서 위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 부분. 어, 그렇지. 내 손가락을.
잘 따라한다.
그렇지. 고마워. 선생님 하면 속이. <laughs> 자, 잡고 다리 하나만 잡고 이번에는 이제 뒤에서 귀 사이로 내 손가락이 있는 구멍으로 넣어서 통과를 이번엔 쫙 다 시킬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공주야. 이쪽에서 뒤에서 귀 여기 안으로 구멍으로 공주가 조금만 빼볼까? 쭉 빼볼까?
가운데로요?
음, 가운데로 쭉. 어머니 귀도 다 해주셔야 돼요. 하나 더. 여기도 구름은 산 쌓고, 네, 다시 쭉 당겨볼까요? 있는 힘껏 같이. 그렇지. 자, 잘했어. 요렇게가 얼굴. 음.
어, 네.
나오셨나요, 어머님? 어, 잘하셨어요. 요렇게가 얼굴이에요. 어, 제일 어려운 부분은 한 번에 끝냈어. <laughs> 잘했어.
우와.
최고, 최고. 자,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번에 팔을 만들 거예요. 어, 선생님이 제일 늦게 했네. <laughs> 이제 팔을 만들 건데, 팔은 요 정도 요렇게 잡으시고, 요렇게 잡으시고, 그렇지. 이쪽에서 잡고, 이쪽에서 잡고, 그렇지. 옆으로 한 다음 살짝, 그렇지. 꺾어주는데 팔이 너무 길면 또 안 예쁠 수 있어서 요 정도, 요 정도. 그래서 요 상태에서 안으로 다시 이렇게 접어주시면 돼요. 똑같이 안쪽으로 다시 접는 거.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한다.
오, 오, 아주 만족스러워.
<laughs>
그렇지, 한 번에 잘 알아듣는다. 오, 최고, 최고. 세상에, 왜 이렇게 잘해, 지에스엘. 자, 초등학생 언니처럼 말 알아듣네. 자, 여기 어깨 부분도 잡고 두 바퀴 회전. 또 양쪽 다 두 바퀴 회전. 그렇지.
되게 잘 돌아간다, 의외로.
네. 자, 요렇게 세워서 이제 몸통 부분을 고정해야 돼요. 이 두 개를 잡고 또 두 바퀴 회전. 그렇지. 자, 이제 다리 부분. 다리는 내가 하고 싶은 길이만큼 어머니 정하시면 되세요. 왼쪽 다리 잡아서 오른쪽 어깨 위. 그렇지. 그렇지. 정말 잘한다. 그렇지. 그 다음 오른쪽은 왼쪽 어깨 위로 X자 모양으로. 여기서 이제 공주 우리 치마나 바지 입히면은 너무 다리가 짧으면 안 나올 수가 있어서 어, 조금 더 길이를 길게 뺄게요.
아, 다리는 조금.
음, 요 정도. 그렇지. 요 정도. 그렇지. 음. 그리고 약간 세워서 얘는 등 뒤로 하고 다리도 우리 공주가 두 바퀴 돌려줄게요.
응? 이렇게 줄 거야? 어, 이거 이것도 예쁜데?
두 개를 이렇게 합쳐도 될 것 같아.
어떤 거 어떻게 합치고 싶어요?
한, 한 칸으로 할 수 있어, 이렇게.
그렇게 한 칸하고 그 밑에 한 칸?
네.
잠시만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겹쳐서
음, 음, 겹쳐서도 할 수 있어요. 근데 막 크게 티 안 나도 괜찮아?
얘를 좀 위쪽으로 하고 좀, 예.
어, 위쪽하고 여기 위로 하고 원하면 해줄 수 있어. 음.
어, 우와, 나연이 코디 잘한다.
위로 올라가자.
방구가 나서 모루 이제 꾸미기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볼록하게.
볼록한 게 맞아.
마음에 안 들면
이게 라일락 드레스에 라일락 가방을 딱
우와, 가방 있다.
라일락 가방하고 와,
음, 이거는 근데 색깔이 이게 더 예쁠 수 있을까?
이 선글라스도 있고
나도 그냥 드레스 입을까? 근데 우와, 엄마 이거 봐봐.
선글라스도 이렇게.
들어가라. 제발 좀 들어가라. 아니, 나 그냥 이걸로 벗기고 안 벗기고 상관없으니까 이거 두 개로 할래.
그래?
응. 가방은 이따가 매...
뭐 색 조합을 생각해봐. 이렇게 화이트랑 옐로우?
화이트는 일단 써야. 응, 뭐 엄마, 엄마가 정해줘.
내 모루. 귀엽지?
엄마, 이렇게.
어? 아니, 이게 대봐야지 알지? 이렇게 대봐야지. 응. 음, 이게 어울리는지 이렇게 어울리는지 봐봐요. 일 번 봐봐. 이렇게 대보고.
응.
일, 일 번.
선배님처럼. <laughs> 맞아, 그렇게 펴는 거 맞아.
그리고
이렇게 쭉 펴주시면 돼요. 똑같이.
안 보인다, 색깔이.
이렇게 피고 이제 보라색.
이 번입니다.
주황색.
음, 그러면 이거
뭐가 나아요? 저는 이렇게 하려고요.
하고 블루.
<laughs> 파자마 입고 드레스 입기.
아니, 다리 안 보여.
가방까지 매주, 가방까지 매주고.
아니, 엄마 근데 너무 투머치야, 이거.
<laughs>
안 보여. 아예.
중간에
이걸 좀만 올려봐.
그렇지, 그렇지.
이쪽으로
저기요, 철사가 눌린 것 같은데요?
철사가 뭐야?
안에 있는 철사?
철사? 뭐야?
엄마 거 수리하려고.
응. 엄마.
음, 이쁘다.
오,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하고, 그쵸.
너무 예쁘다.
꾸밀 거 꾸밀 거 꾸밀까? 자, 엄마 목소리 가자.
엄마
오, 진짜 예쁘다. 나연이 코디 잘했다.
여기 가방에다 하트 붙이면 예쁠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엄마가 고른 가방인데?
하하, 엄마랑 취향이 똑같아?
자,
Thank you. 엄마가 오늘 라일락으로 다 깔맞춤 다 해놨단 말이야.
하나로 해볼까? 일단은 다 대봐야지.
다 대박.
어, 보라도 섞여 있어.
오, 예쁘네.
음, 여기다 뭐 붙일까, 가방에다가. 일단은 얘가 가방을 매줘야 돼. 가방을 메고, 자,
오.
앞에가 나오니까 이렇게 여기다가 하트를 붙이면 되겠다.
선생님이 만들어주셨어. 다, 다시 성형해주신.
우와.
<laughs>
우와, 내 것도 사라지지. 우와, 그러다 또 망가지면. <laughs>
아니, 안 망가지게 조심조심.
이 팬티 내가 가져간다.
아니, 엄마 속바지야.
<laughs> 속바지가 아니라 팬티야, 팬티.
귀여워.
펜.
오, 예쁘다.
짜잔.
보여주자.
응, 짱 귀여워.
잘 만들었다.
오!
너무 잘했어.
안녕, 친구야. <laughs> 눈 없는 친구야, 안녕.
나는 볼터치도 할 거야.
<laughs> 눈 없는 친구, 난 여기 볼터치 이미 했어.
눈 없는 친구 했어?
어, 진짜 볼터치 했네, 이미.
<laughs> 근데 한쪽 볼터치가 없어. 한쪽에 다 볼터치 이렇게 해줘야겠다, 이따가.
야, 귀엽죠?
근데 눈이 없어. <laughs>
괜찮아.
응, 엄마 것도 이제 눈 끼울 거야.
나는 눈이 있어.
이렇게 가방도 매줬습니다.
아, 눈 없이 어떻게 가요, 그래.
그리고 리본도 이렇게 달아줄 거고요.
아니?
라일락 공주 스타일로 할 거예요.
아, 귀 아프겠다.
귀 안 아파.
어!
봐봐.
얘 눈이 없어.
네.
나머지는 눈. 여기가 눈, 코고, 콕콕 찍고, 일단 미리 자리를 코부터 선점해 주셔야 돼요. 코 자리 먼저 해서 꼭 찔러서.
으악, 성인.
얘는요?
네.
얘는 뭐예요?
어, 이거를 여기다가 요, 요, 요 자리를 요걸로 일단 이게 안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자리를 이렇게 심어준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콕콕 찍어서 자리 잡은 부분에 싹 반대로 예, 갈아 끼워주는 거.
콕 찌른 다음에 먼저? 네. 아, 네.
네.
이거 코가 엄청 중요하겠네, 위치가.
음. 그쵸. 위치 중요해요.
위치가, <laughs> 위치가.
아주 중요해요. 어디 들어가냐에 따라서 이제 살짝 모자라 보이는 아이가 나올 수 있는데 <laughs> 원래 그런 맛이긴 하지만 모두가.
엄마, 나 리본 꽂을래.
이거 나 어디 꽂아줄까?
어, 해봐. 콕콕 해서.
여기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어디다가? 그렇죠. 어, 거기다 해줘? 어, 알겠어.
올려.
조금.
제발.
제발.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눈이 한 개밖에 없어.
어, 이제 점점 채워줄 거야.
눈 아니에요.
코.
코가, 코밖에 없어.
코예요. 코 완성했고요.
<laughs> 코밖에 없어.
음, 이렇게. 음, 음,
왜 그래?
공주 이거 헤어밴드 없는 반대쪽? 반대쪽에?
아니야.
있는 쪽?
응.
있는 쪽에? 이 위에? 헤어밴드 위에?
아니야, 헤어밴드.
아, 헤어밴드에? 어, 알겠어.
음.
왜?
눈이, 눈이 한 개밖에 없어.
지금은 한 개밖에 없지.
눈 한 개 내가 가져간다.
이거 한 개밖에 없어.
눈 한 개 내가 가져간다. 예.
칠세 생각보다 너무 잘하죠.
네?
잘하죠. 너무 칠세에도. 잘하죠.
삼,
만들기.
잘한다고요?
응.
어, 잘하네요.
응.
아, 저 한 시간 생각,
사,
응.
얘기하셔가지고 겁먹고 <laughs>
응. 아니에요.
이.
꾸미는 게 시간이 걸리는 거지.
같이 해야 될 거. 아,
이게 집중해서 잘 따라온 친구들은 금방 만들어요.
아,
응. 이제 보다가 갑자기 서로 딴 생각을 하면 어, 어디 갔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집중 잘하는 친구들은 금방금방 잘해요.
아.
어, 너무 예뻐.
와, 나
엄마, 근데 나 또 하고 싶어.
너무 잘했어.
뭘 또 해. 하나하나 하는 거야, 하나씩.
다음에 또 딴 거 만들러 와. 어, 다음에 딴 것도 만들러 와. 많이 해, 다른 거. 많아.
근데 안 들어가요, 잘.
아,
어, 그쵸. 얘가 실이 좀 단단해서 그래요.
그러면, 아, 그렇구나.
음, 얘보다 좀 단단실. 예. 평평하기도 하고 단단하기도 하고. 그래서 길을 좀 잘 찾아야 돼요.
난 말랑실.
맞아, 말랑해 조금 더 철사가. 엄마가 넣는 게 더 열심인데.
그냥 길 있는 대로 넣, 어, 그래서 넣어야겠는데?
그리는 곳을 찾아, 찾아 넣어야 돼. 네, 찾아 넣어야 돼.
음, 나는 엄청 예쁘게 됐다. 이 말씀이야.
예쁘게 됐어. 너무 귀여워. 잘했어.
근데 왜 입은 없어요?
어, 걔가 입이 없어, 원래.
입이 있으면 안 예쁘대.
어, 뭔가 조금, 어, 뭔가 조금 <laughs> 무서울 것 같아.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되는.
아, 그렇게, 이렇게. 다음에 입 나오면 한번 사볼게. 근데 입이 안 나오면 인기가 없나 봐.
주세요.
여기다 넣었어.
응.
그럼 어떡해.
어, 요거, 요거는 똑같은 사이즈일 거예요.
여기 눈 한쪽.
아, 똑같은 사이즈일 거예요. 응. 응.
한쪽 완성했고.
와, 나는 오늘 파티에 갈게. 와, 파티 안녕하세요. 이제 가방, 가방, 가방. 어머, 이상해. 카메라는 또 뭐야? 여기다 매줘봐.
됐다! 완성!
이제 키링.
카메라 여기 보세요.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laughs> 길을 잘 찾았어요.
잘했어. 진짜 귀여워.
엄마, 자, 하나, 둘, 셋, 체크.
찰칵.
자, 이제 키링 어떤 거 다실지.
<laughs>
선택해서 귀 사이에 꼭
엄마는 핑.
아, 나 하늘 할 건데 잘 됐다.
하면은 끌려요. 어, 핑크 또 있어.
이거 민트야.
어, 핑크 또 있어. 어.
나 민트 할 건데.
어, 핑크 민트 할 거야? 잠깐만, 이거 말고. 이거 불량인가 보다. 이거 꺼내줄게, 새로. 응? 새거 꺼내줄게. 이거 이거 이거.
우와.
귀엽지?
유치원 가방에 달아야 돼.
어허, 유치원 가방에 달아갈 거야? 아, 지금 방학 중이구나. 언제, 언제 가나요?
네. 다, 다 담지?
다 다음 주? 방학이 좀 긴데?
네.
좀 많이 긴데? 다들 해맑게 다음 주 이제 가요.
<laughs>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다 다음 주? 아, 늦게 방학했었어요?
네, 삼 주예요, 여기는.
왜?
삼 주예요.
무슨 일이야?
어?
방이 좀 많이 길구나.
네.
아, 방학 싫어.
무섭다. 어, 귀여워.
켜.
엄마.
귀여워.
으, 이상해.
왜
핀을
이상해.
그래?
너무 많이 꽂았어.
아니, 상대방 한 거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많이 걸었어?
아니, 핀을 너무 많이 꽂았잖아.
아, 예쁘다 해줘.
얘는 원, 얘는 원래 좀 투마치야.
투머치한 거 싫어해?
아, 귀걸이가 너무 많아.
아, 투머치한 거 싫어해?
아, 우와, 여기 왕관도 있고 되게 많다.
어디?
네.
별도 있고.
어디 왕관이 어딨어?
왕관?
음, 망고 모양이 있어.
아까 왕관 봤는데?
음, 모양이 다 달라요.
이거야? 이거야?
미키.
어, 여기 있다, 왕관.
응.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왕관 해줄게. <laughs> 엄마, 엄마 이렇게 하니까 잘 어울리는데.
맞아. 잘 어울리는데 귀여운 눈이 가려져가지고 그냥
응.
그치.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선글라스.
눈이 아주 잘 됐어.
음.
뒤쪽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액세서리가.
<laughs>
엄마는 가방에다가 이거 붙일까?
어떤 거 다시 할까요?
이게 뭔가? 아, 요거 이렇게 붙여줄 수 있어요?
음. 네, 고정해드릴까요? 네.
네. 그냥 머리핀으로 꾸미는 게 예쁜 것 같아, 뭔가. 아! 그치. 봐봐요, 이것도. 보여줘.
짜잔. 여기다가 리본 머리끈. 어, 풀릴 수가 없네.
그래.
음.
여기를 풀릴 수 없어. <laughs> 또 붙여야 돼.
음. 귀여워. 마지막 하나는 보라색 드레스가 이제 오늘 주인을 찾았구나.
<laughs> 이게 딱 보이더라고요.
네, 예뻐요.
짜잔, 완성.
근데
와, 진짜. 오, 팬티다!
노란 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laughs> 팬티.
민주는 팬티로 보이는구나, 끝까지.
엄마, 색 한번 대봐야지.
우와, 진짜 디자인 잘했다,
전쟁이.
왜?
코디.
이상해. 이런 치마에는 아, 누구께 더 예쁜가요? 얘요, 얘요, 얘요. 얜 못생겼어요.
아빠 너는?
<laughs>
깽.
우리가 어.
예쁜 마음으로 해야지 예뻐지지.
알겠어, 미안해. 혼났냐, 혼났. 자, 준비됐나요? 음, 하나, 둘, 셋.
네.
콕, 콕.
오!
저거 맨날
다 됐나요?
괜찮은데? 진짜 안 보이지만 카메라에는 괜찮아요.
오, 이쁘다. 응.
딱 요 정도까지 해야겠어.
응. 어, 더 진해지면 혹시나.
<laughs> 네?
이쁘다, 이쁘다.
봐봐.
귀엽다.
여기다 이렇게 설치하면, 오,
응. 어, 번지지 않게.
죄송한데 방금 너 이렇게
세상에.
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했을 때 엄마 표정 관리 안 됐어 지금.
어. 각 잡고 만지지 않고.
응.
귀여워.
그런데.
할 수 있어. 귀를 살짝.
둘, 셋, 해줘.
응, 하나, 둘, 셋.
됐다.
오, 귀엽게 잘 됐다. 그만해, 거기까지. 아니, 그런 말 하지 말고.
귀여워.
야.
악쇼.
악수.
근데 내가 더 키가 큰 것 같네.
너무 귀여워.
응.
찍어드릴까요? 너무 이쁜데?
네, 찍어주세요.
네, 어, 너무 이뻐요. 무슨 일이야.
엄마, 나도 찍을래.
다 뽑힐 것 같아요. 노른자는 여기다가 열 방울 넣어볼까요?
그 배경화면 하면 되겠다.
꼭 눌러야 돼. 꼭 눌러야 돼. 노른자 색깔 어때? 더 진하게 할까? 이렇게 할까?
됐다. 이렇게. 안녕. 어, 자다 일어나서 졸려. 어, 아. 안녕, 친구들. 난 토, 토, 토끼라 해. 난 레인보우야. 난 레인보우 잘 거야. 오, 두려워. 어떡해. 안녕, 친구들. 난 레인보우 토끼야. 난 레인보우 셔츠 아이스크림을 좋아해. 차례 가자! 안녕, 친구들. 난 탈, 엄마. 네 이름 뭐야?
라일락.
안녕, 친구들. 난 라일락이야. 보라색을 좋아해. 나는 그리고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좋아하지. 차 타자, 나도.
어? 그거 한 명은 주은이고 하나는 나연이야?
어, 나, 둘. 자, 그러면 차 타고 놀이동산 출발. 오, 오.